안녕하세요. 미소교회 최준혁 목사입니다. 2025년 1월 27일 오늘 나에게 주시는 생명수 샘물 한 모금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시편 119편 89절부터 보시면요. 여호와여, 주의 말씀은 영원히 하늘에 굳게 섰사오며 주의 성실하심은 대대에 이릅니다. 주께서 땅을 세우셨으므로 항상 땅이 있습니다. 천지가 주의 규례들을 오늘까지 있음은 규례대로 오늘까지 있음은 만물이 주의 종이 된 까닭이니이다. 이렇게 시편의 기자가 고백을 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 성실하심, 하나님의 규례가 정하신 규칙들이 이 땅을 세우고 또 유지하고 존재하게 하신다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주의 법이 나의 즐거움이 되지 아니하였더라면 내가 내 고난 중에 멸망당했을 것입니다. 우리도요, 고난 중에 소망이 있어야 되고 우리에게 그래도 잘 될 거라는 희망의 메시지가 있어야 되는데 바로 하나님의 말씀으로 우리가 즐거움을 되찾을 수 있기를 바랍니다. 내가 주의 법도들을 영원히 잊지 아니하오니 주께서 이것들 때문에 나를 살게 하십니다. 나는 주의 것입니다. 나를 구원하소서. 내가 주의 법도들만 찾습니다. 악인들은 나를 멸하려고 늘 엿보지만 나는 주의 증거들만을 생각하겠습니다. 우리도요, 이 세상의 악인들은 이제 악인들 뒤엔 사탄이 있죠. 사탄이 관심 있는 거는 하나님의 백성, 의인들을 멸망시키는 일에 늘 관심이 있습니다. 그래서 악인들은 어찌 보면 피해자죠. 그 뒤에 있는 사탄이 계속 의인들을 멸하도록 부추기고 시킵니다. 그래서 늘 엿보게 합니다. 하지만 우리가 생각해야 될 것은 사탄이나 악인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을 늘 생각하고 붙들 수 있기를 원합니다. 내가 보니 모든 완전한 것이 다 끝이 있어도 주의 계명들은 심히 넓습니다. 이 세상의 모든 것들은 다 끝이 있는데 하나님의 말씀은 끝이 없습니다. 네, 하나님의 말씀 중심을 살기를 바라고요. 예레미야 36장에 보시면은 이제 하나님께로부터 예레미야에게 말씀이 임했습니다. 말씀하시기를 너는 두루마리 책을 가져다가 내가 너에게 말하는 날부터 오늘까지 일러준 모든 말을 기록하라 말씀합니다. 성경을 기록하라고 하시는 거죠. 유다 가문이 내가 그들에게 내리려 한 모든 재난을 듣고 각각 악한 길에서 돌이키리니 그리하면 내가 그 악과 죄를 용서하리라 이제 하셨습니다. 그래서 예레미야가 바룩을 불러서 바룩은 예레미야가 불러주는 대로 모든 말씀을 두루마리 책에 기록하였습니다. 예레미야가 바룩에게 말하기를 나는 붙잡혔으므로 여호와의 집에 들어갈 수 없으니 너는 들어가서 이 두루마리에 기록한 하나님의 말씀을 성전에 있는 백성에게 낭독하고 성읍에 있는 자들에게도 낭독하라. 그래서 듣게 하라 이제 명령합니다. 그들이 여호와 앞에 기도를 드리며 각기 악한 길을 떠나리라. 하나님께서 선포하신 노여움과 분이 크다. 그래서 바룩이 예레미야가 시킨 대로 성전에서 책에 있는 하나님의 말씀을 낭독하였습니다. 그래서 모든 백성과 유다 성읍들에서 예루살렘의 이런 모든 백성이 하나님 앞에서 금식을 선포하고 바룩이 여호와의 성전 앞에서 그 책에 기록된 예레미야의 말을 모든 백성에게 낭독해 주었습니다. 이처럼요, 하나님께서 사람을 변화시킬 때 하나님의 말씀을 듣게 하셔서 변화시키시는 것을 보게 됩니다. 우리가 들어야 할 말씀은 바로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오늘 우리도 변화시키기를 원하시는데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 변화시키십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늘 귀 기울이는 저 여러분 되시기를 바랍니다. 고린도전서 14장에 사랑을 추구하며 신령한 것들을 사모하되 특별히 예언을 하려고 하라 말씀합니다. 방언을 말하는 자는 사람에게 하지 말고 하나님께 하라. 왜냐하면 알아듣는 자가 없고 영으로 비밀을 말하기 때문이다. 이렇게 말씀합니다. 믿음이 없는 분들은요, 방언하는 소리를 막 미쳤다, 막 귀신 들린 거 아니냐, 막 오해를 하고 두려워하고 거부감을 가진 것을 보게 됩니다. 그래서 우리는 방언을 사람 앞에서 하는 것보다는 그냥 혼자 또는 방언하는 기도하는 사람들끼리 모여서 하나님께 드리는 게 이제 덕을 세우는 방법입니다. 또 예언하는 자는 사람에게 말을 하여 덕을 세우고 권면하고 위로하는 것입니다. 근데 이 예언도 상당히 위험하죠. 자기 생각을 하나님의 생각처럼 말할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기본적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 우리에게 권면을 주시고 위로를 주십니다. 말씀 중심으로 말씀에 합당한 예언을 해야 될 텐데 오늘날에는 이런 사람이 현저히 적죠.
그래서 예언을 하나님께서 혹시 알게 하셔도 그냥 자기만 아는 게 좋습니다. 사람에게 말하지 말고 자신이 더 하나님의 뜻에 귀 기울이고 순종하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방언을 말한 자가 있으면 통역하여 교회에 덕을 세우지 아니하면 예언하는 자만 못하다, 이렇게 말씀하죠. 예, 그래서 늘 교회에 덕을 세우는 그 일이 중요하다는 것입니다. 너희도 영적인 것을 사모하는 자인즉 교회의 덕을 세우기 위하여 풍성히 하기를 구하라, 이렇게 말씀합니다. 늘 기준은 교회의 덕을 세우는 것입니다. 우리에게 은사를 주신 것도 개인의 유익이 아니라 교회의 덕을 세우기 위해서입니다. 교회를 위해 기도하게 하시기 위해 방언도 주시고 예언의 은사도 주시는 것입니다. 주님의 몸된 교회를 더욱더 사랑하고 세워 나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바랍니다. 예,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하나님의 말씀을 간절히 사모하고 귀 기울이는 우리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세상의 소리보다도 하나님의 말씀이 사람을 살리고 변화시키십니다. 오늘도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 우리가 계속 변화되고 새 생명을 얻기를 바라시는 하나님의 마음을 알아서 날마다 주님의 음성 듣기에 힘쓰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명절입니다. 또한 세상이 어수선합니다. 사람의 말이 아닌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오히려 사람들을, 세상을 섬기고 덕을 끼치는 주의 백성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살아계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도 주님의 말씀으로 힘입는 하루 되시기를, 또 연휴 가운데서도 가족들 가운데서도 늘 주님을 생각함으로 사랑을 베푸는 시간들 되시기를 축복드립니다. 감사합니다.